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어, 항간에 이슈화되고 있는 국가혁명배당금당에 대해서 어, 한마디 해보고자 합니다. 어, 저는 정치를 별로 관심도 어, 없고 또 잘 모르고 한데 어, 요즘 뭐 검찰이라 뭐 법무부라 정치적인 문제로서 뉴스에 원체 많이 나오니까 어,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아, 국가혁명배당금당이라는 당이 어, 처음 들어보는 당인데 예비후보 등록이 약 칠백 명 가까이 이 등록을 한 것을 봤습니다. <clears throat> 과연 이 당이 언제 만들어졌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에, 국회의원의 어, 입후보를 많이 하고자 하는가 살펴봤더만은 배당금당이라는 자체가 팔월 십오일 날 허경영 총재의 총재를 위해서 창당대회를 그 일산 킨텍스에서 어, 대통령 후보로 추대까지 되었던 당입니다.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해서 전국 이백오십 지역구에 후보를 다 낼 수 있었는지 어, 대단한 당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까지 군소정당이 아니고 국회에, 어, 국회의원을 두고 있는 당도 예비후보를 사십 명이니 열 몇 명밖에 없는데 아직 국회에 국회의원 한 명 없는 당이 칠백 명이란 예비후보 등록을 했다는 것은 가히 세계적인 이슈화 될 수밖에 없는 당입니다. 그럼 앞으로 이 당이 이 나라를 위해서 과연 어떠한 역할을 해서 국민들에게 어, 갈등을 풀어줄 수 있는 당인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해본 결과 어, 국가혁명배당금당은 학력이나 특별한 어, 재능이나 이런 것이 다른 당에 비해서 부족해 보였다. 그러면은 국회의원 등록을 했지만은 과연 국회의원이 가능한가 한번 의문도 가져봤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대가 어, 너무 혼잡하고 혼탁한 시대라 너도 나도 국회의원에 출마를 한 것인가? 또 한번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모두가 자의적으로 스스로가 어, 한마음이 되어 단결이 되어 어, 예비후보 등록을 한 것 같이 어, 보여집니다. 이는 바닥에 있는 국민들의 마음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의 현실적으로 있는 정치의 국회의원들이나 정당들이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어, 국민을 도우는 이와 같은 어, 일을 제대로 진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당부를 한다면은 이와 같은 정당이, 새로운 정당이 출범해서 백성들을 위안하고 살기 좋은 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면은 더 이상 어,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의 본 결과로 허경영 총재님의 대단한 리더십이 결국 예비후보를 어, 많이 등록하게 어, 한 과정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또 어, 보여집니다. 한 사람의 유능한 지도자가 있으면 그 나라는 부강한 나라로 어, 되는 것을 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리더십으로서 어, 이 못살고 배고프던 어, 대한민국을 세계 십 위에 오르는 경제강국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를 볼 때 허경영 총재의 리더십이 지금 어느 정당 어떠한 사람보다도 훌륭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가 내놓은 정책이 삼삼공약이라는 정책을 <clears throat> 들다 보니까 어, 앞으로 배고픈 사람은 어, 없어지게 만들더만, 특히 중산주의를 주장하면서 모든 서민 부채를 없애주고 또 뭐 결혼을 하면은 결혼 자금을 주고 어, 나이가 육십다섯 세가 넘어가면은 한 사람당 이백이십만 원이라는 어, 배당금을 준다고 이렇게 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삼삼 공약을 전체를 다 외우지는 못하지만은 그 내용을 쭉 살펴보면은 가히 이 천재적인 어, 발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어, 생각할 수 없는 부분까지 널리 살펴보고 어, 백성들을 편안케 할 수 있는 공약들이 그 많이 있었습니다. 어, 그 중에 삼삼 공약 중에서 제가 가장 어, 깊이 들어온 게, 어, 어, 뭐 이 말이 나가면 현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의 국회의원 수를 삼백 명을 백 명으로 줄인다는데, 어, 첫째에 그 올라와 있습니다. 그럼 그 예산 낭비를 약 일조 팔천억이라는 건 줄인다는데 저는 그 수치를 계산해 보기도 어렵고, 또 두 번째에 어, 지방자치단체에 어, 위원들을 두지 않는다는 것. 그는 어, 중앙집권적인 정책으로서도 충분히 이 작은 나라는 운영이 되는데, 어, 지방자치단체 위원을 둠으로써 더 분열되고, 어, 다툼만 야기된 결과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 이제, 어, 다음에 하나 더, 어, 깊이 마음에 드는 게, 우리는 죄를 지으면은 교도소에 많이, 어, 법을 강하게 해서 엄벌을 취하도록 이렇게 진행을 해가는 게 현 시점인데, 아, 허경영 총재의 그 내용에 보면은 교도소를 없애버린다는 것이죠. 교도소를 없애고, 어, 벌금 제도로서, 어, 하고, 또 흉악금은, 어, 별도로, 어, 그걸 하는 과정으로서 원천적인 교도소는 폐쇄한다. 그리고 그 이, 거기서 놀고 앉아 밥을, 어, 먹일 것이 아니고, 어, 우리가 지금 황사나 사막화 되어가고 있는 곳에 오히려 나무를 심고 해서 그들에게도 깨우침을 줄 수 있는 길을 선도하는 이와 같은 정책이 들어있습니다. 정말, 어, 생각하지 못하던 부분의 정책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 외에도 뭐 교육정책이나, 어, 뭐 여러 가지 이, 또 제도가 있습니다. 뭐 양적 완화를 해서, 어, 화폐를 찍어서 일, 일단, 어, 서민들이 지고 있는 약 오억 정도의 부채를 탕감해 준다는 거예요. 그거는 좀 의문을 가졌는데, 예, 그래도 국가가 부채를 안고 간다는 원리로, 어, 진행하기 때문에 일단 서민들이 부채가 없는 속에서 생활을 하면은 마음이 편해지고 또 삶의 의욕도, 어, 활성화되리라고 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 나가보면은, 어, 밝고 아름답고 행복하다는 이런 얼굴이 없습니다. 하, 찌들은 모습이고 힘든 모습이고 고통스러운 모습이 그 국민 대다수입니다. 이와 같은 정책을 펴서 어, 국민을 편안하게 하고 어, 삶을 보람차게 해주고 하자는 어, 배당금당의 그 정책을 저는 어, 적극 어, 지지하고 싶습니다. 예. 이상. 뭐, 좀 짧습니까?